부탁해 너에게 들려줄래. 부탁해 너에게 들려줄래. 알고 싶어 그래.
얼마 만에 나오신 거죠?
저희 약 7개월 만에 컴백입니다.
7개월 만에.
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일단 각 개인 활동을 하면서 이제 연정이나 설아 언니 같은 경우에는 OST를 하고 그리고 또 루다 언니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예능 활동도 하고 또 보나 언니는 또 뽀배우 네, 드라마 활동을 하면서 개인 활동을 했습니다.
네. 다들 바쁘게 지냈네요. 부탁을 많이 하는 멤버와 제일 잘 들어주는 멤버 누군가요?
만장일치가 날 것 같기도 한데.
맞아요.
네네. 누구예요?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설아 언니.
아.
물티슈 많이 빌리고요.
물티슈.
면봉.
면봉 많이 빌리고요. 그리고 뭐 어깨 주물러 달라 그러고.
주물러 달라.
그러니까 하루에 10마디를 하면 8마디가 부탁이에요.
다 부탁이에요.
믿을 만한 사람한테 부탁을 해요.
네네. 그렇죠. 네.
은서나 다영이나.
지금 수습 중이죠. 지금 수습 중이죠. 네.
네, 수습 중이고요.
네. 네.
네. 은서랑 룸메이트인데 은서가 거의 제 생활의 한 80%는 다 지켜주고 있어요.
네.
지금 스킨도 빌려주고
와.
네.
솜 뭐 거의 다 방 정리도 해주고.
거의 엄마인데 엄마.
설아 씨 거는 따로 있나요?
제가 만들어줬어요.
아, 이번 컴백을 앞두고 가장 변화가 많았던 멤버는 누구일까요?
네. 막내 구구즈 친구들이 이제 20살이 되고 한층 더 성숙미를 더 가지게 되지 않았나 싶어요.
나밖에 없는
다이어트를 굉장히 많이 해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다이어트를 하면서 볼살이 훅 빠지면서 보기에 되게 많이 성숙해졌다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래도 다행히 이번 컨셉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네.
당황했네.
당황했어 지금.
추석 때 멤버들 휴가 받았다는 소식이 있던데 각자 뭐 하고 쉬었나요?
짧게 1박 2일 정도를 받았는데 저는 1년 만에 대구를 내려갔거든요.
네네. 와.
집을 내려갔는데 그래도 이제 부모님 가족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되게 거기서도 사인회를 펼치고
아.
컴백주를 준비하다 보니까 잠이 많이 부족했었어가지고 잠을 자고 왔어요.
네네. 아.
본집에 내려가서 이제 부모님이랑 밥을 먹었는데 제가 그때 밥을 처음으로 사드렸습니다.
오.
제가 처음 사드리는 밥이어서 엄마가
네네.
고기 먹었나요?
되게 네.
아, 혹시 소?
소고기?
돼?
그 패밀리 레스토랑 아시나요?
아, 칼질했나요?
밖에 밖에 거기 말했잖아.
알죠.
아웃
그 아웃 아웃
네,
네.
밖에 뒤 밖에
네, 거기 네, 밖에 뒤.
아, 밖에 뒤. 아, 밖에 뒤 맛있죠. 네.
금메달 축하합니다.
와.
금메달을 또 땄어요. 혹시 뭐 끝나고 파티했나요?
네네.
저희 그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laughs> 원 없이 소리 지르면서 갔습니다.
네. 네. 아.
저희는 차에서 우리 다치지만 말고 우리 컴백해야 되니까 그냥 마음 편안하게 하자 했는데 다들 이를 악물고 막 뛰더라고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저희 멤버들이 승부욕이 되게 강해가지고 또 이런 거 지고 못 살거든요.
네.
맞아요.
멤버들 중에서 네.
누가 가장 빨라요?
저요.
빠른 건 은서 양이.
빠른 건
은서 양은 개인도 동메달을 땄.
오. 아, 진짜요?
네. 네.
힘이 좋아가지고.
네. 은서 언니 진짜 사나이 300 촬영 다녀왔잖아요. 처음에 간다는 말을 들었을 때 기분이 어땠나요?
어땠나요?
간다는 얘기 들었을 때 <laughs> 되게 설렜고 <laughs> 되게 기대됐고 개념을 약간 저는 몰랐기 때문에 약간 수련회 비슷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네. 네.
네.
언니가 이제 훈련을 다 받고 맨 마지막 집으로 돌아가기 전에 핸드폰을 원래 이제 다 반납을 하고 이제 촬영을 하잖아요.
네.
그리고 받자마자 저희한테 영상 통화를 걸었는데 저희가 그날 이제 연습을 끝나고 이제 차로 다 같이 숙소로 이동하는 중에서 다 같이 있었어요.
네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언니가 설아 언니한테 영상 통화를 걸어서 저희가 다 같이 받았는데 언니가 받자마자 눈물을 막 펑펑 쏟는 거예요.
<gasps> 아.
근데 이게 그냥 조금 훌쩍이는 게 아니고 진짜 서러워갖고 으앙 우는데 저까지 막 핑 돌더라고요.
맞아.
너무 보고 싶었어요,
아.
네.
멤버들이.
또 이게 은서 군대 간 날이 전날이 저희가 뮤비를 찍고 있었거든요.
네.
네.
새벽까지
전날에.
맞아요.
찍다가 갔는데 그래서 저희 막 근무하면서 야 은서 입대해야 되니까 빨리 하자. <laughs>
진짜로.
네, 그래서 제가
은서 입대해야 되니까 잘하자 이러고.
네.
제일 먼저 끝나서 갔는데 모든 멤버들이 이제 들어가기 전에 초코파이 많이 먹으라고 응원을 해줬던 기억이 나네요.
어.
네.
방송이 안 됐기 때문에 제가 드라마 한 편을 쓰고 왔거든요.
네네. 아.
네,
드라마를 기대하면 좋겠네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저희 소속사 식구인 셔누 오빠랑 같이 함께했기 때문에 저희 손남매의 활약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기대가 되네요.
네.
기대됩니다.
네.
네.